보물 내꺼.
여행의 묘미지.
내꺼, 내꺼, 내꺼. 나 반 줄거야? 줄거야? 줄 거지? 응,
이나즈마에 가서도 얼른 날 찾아줘야 해. 나루카미 섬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응. 역시.
역시 이나즈마에도 캐서린이 있었군.
저 봐요, 뒤에 열쇠 구멍이 있다니까. 캐서린의 정체는 뭘까?
그럼 그렇게 진지하게 작별 인사할 필요 없잖아.
나도 모른다. 간다, 이나즈마! 흐히, 이나즈마. 내가 간다. 보물이 이렇게나 많다니.
우연히 발견한 보물은 여행의 묘미지.
오! 보물 내꺼. 내꺼, 내꺼, 내꺼. 다 내꺼. 여행자, 우리 이거 반씩 나누자. 나 반만 줘. 여행자, 나 반 줄거야? 줄거야? 줄 거지? 응, 응. 야, 너 갑자기 왜 멈추냐? 안 줄 거냐? 줄 거지? 줄 거지? 야, 아, 너 갑자기 왜 내리냐? 아, 안녕, 잘 가, 카즈하. 우와, 이제 본격적으로 이나즈마 가는구나. <laughs> 여러분, 제가 이나즈마를 드디어 갑니다. 우와. 오, 카즈하 멋있는데. 안녕. <laughs> 북두 누나. 오. 우와. 멋있다. 간다, 간다. 이나즈마 온 거야? 오. 여기는 이나즈마입니까? 아. 오, 이나즈마다. 아. 우와. 토마다. 토마 안녕.
어?
내가 토마를 만났다.
야!
우와. 야, 토마, 오랜만이지만 처음 만났다. 반갑다.
드디어 오셨군요. 리월인들의 누님. 엄청 기다렸다고요. 게다가 밀입국 손님, 아니 귀한 손님들까지.
조용히 하라고, 토마.
일단은 워프 포인트부터 다 뚫어봅시다. 그리고 예림이가 이나즈마 오면 날씨 퀘스트부터 빨리 하라고 했으니 진도를 열심히 나가보겠다.
얼어붙어라.